자, 우리 동네 찐가게를 소개하는 골목기행 2. 안녕하세요, 최기섭입니다. 아, 오늘은 서강대 대학가에 왔습니다. 제가 일단 대학가에 온다 그래서 약간 조금 그 대학생을 조금 흉내내는 이 청춘을 느끼고 싶어가지고 약간 그 룩도 약간 그렇게 입었는데 약간 입은 게 약간 조금 씁쓸하네요. 저 말고 또 우리 맛집 메이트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병아리 핫튜버 민소영 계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대학생 룩을 좀 한번 입어봤는데요. 어때, 대학생 같나요?
그래요. 제가 약간 그 민 씨에 대한 그게 있어요. 약간 민 회장님 때문에 이분도 약간 민 사장 정도 되지 않을까. 약간 좀 그러긴 합니다.
<laughs> 아니요.
오늘 나와 주셨는데 이거 골목기행 많이 보셨나요? 그래도?
네, 많이 봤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서강대 이 대학가 근처의 맛집을 제가 싹 다 리스트를 준비해놨으니까 맛집 투어 준비되셨죠?
네, 어떻게 기대해도 되나요?
기대 만발이 준비되셨습니까? 속 다 비우셨어요?
네네네네. 아, 다 비우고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럼 한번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동네 찐 가게 출발!
<laughs> 찐가게! 일단 대학가 주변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래도 조금 나아진 게 너무나 다행인 거고, 우리 프로그램의 취지상 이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지금 딱 저희가 가서 또 맛있게 먹고 그 집을 소개하는 게 너무나도 잘 됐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서 연어 좋아하십니까?
그쵸. 제가 연어도 없어서 못 먹거든요.
그래요?
네.
연어덮밥 콜?
네, 너무 좋아요. 당장 먹으러 갈까요? 네, 콜!
알겠습니다. 그럼 연어덮밥 먹으러 가시죠.
완전 콜!
자, 정든 그릇에 왔습니다. 일단은 인테리어 자체가 저희를 확 잡습니다. 네, 사로잡아요.
네, 맞아요.
약간 좀 아이티 세련됐어. 딱 봐도 메뉴도 그렇다고 하니까 우리 사장님 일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사장님 나와주세요.
사장님!
아, 사장님도 너무 젊으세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혹시 정든그릇 딱 하면 이제 메뉴 어떤 게 딱 추천해 주실
그니까요.
저희 시그니처 메뉴로 정든카츠 있는데 안심, 등심, 멘치카츠 세 가지를 한 번에 드실 수 있는 모든
만한?
세 가지를 한 번에.
까츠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또 어떤 걸
땡기네.
그리고 저희가 연어덮밥이랑 명란크림우동 이렇게 세 가지.
저희한테 추천해 주실 만한 게 뭐가 있어요? 세 가지 다 먹어.
아니, 먹어야죠. 왔는데 먹어야죠.
그래요.
네.
자신 좋아요.
그럼요.
아, 좋습니다.
그럼요. 네.
그럼 사장님 한번 준비해 주시고 맛있게 좀 부탁드립니다.
네, 맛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뭐예요 이건? 아, 밥 먹고 있으시라고? 참 제작진들도 아주 센스가 있어.
사장님!
우!
우리 이거 진짜 너무 맛있으면 동네방네 소문낼 거예요.
동!
우!
우리 사장님이 예, 딱 보니까 이 대구방에 우리 집안 사람 같다고. 예?
동!
이 동살 때까지 내가 물 테니까 이 맛있게 만들어주시.
예.
제가 이쑤시개로 먹으면 되는 건가요?
아싸!
<laughs>
이쑤시개. 아싸!
아, 이거 좀, 이거 포크로 이제.
얘도 잘라봐야죠. 금은 일부러 크게 잘라야겠네요. 사악하게. 우와, 얘 뭐야?
뭐예요?
우와.
아, 안에가 이건 좀 다르게 돼 있네요.
오, 너무 맛있겠다. 아니, 이쑤시개로 이러고 어떻게 먹을까?
오.
난 잘 모르겠네. 이야, 일단 그럼 맛을 보겠습니다. 여기 드리고 이쑤시개로 많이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저는 한번 먹어볼게요. 어휴, 큼직하다 그냥. 밥까지 묻어있고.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한번 이쑤시개로 먹어봐야지.
우와. 음? 이게 되게 부드러운 맛은 소스에서 나는 건가?
저는 지금 안심을 먹었거든요.
되게 부드럽죠?
지금 등심 드셨죠?
<laughs>
네?
로스라는 말을 써주시겠어요? 자꾸 등심이라고 하니까 <laughs> 제가 자꾸 약간 저한테 기분 탓이죠?
기분 탓입니다.
네.
로스 방금 드신 거죠?
네.
네, 저는 지금 안심을 먹었는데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안심 드신 거죠? 아니, 이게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소스가 너무 맛있고, 그리고 저는 입안에 좀 이렇게 꽉 차는 음식 좋아하거든요.
소스 진짜 맛있어요.
그러니까 막 한가득 넣고 막 씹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얘는 두 개 넣으면은 우걱우걱 먹을 것 같고 하나도 지금 입안에 꽉 차요. 오, 오, 한 입에 넣어 이걸? 우와!
겉은 바삭한데 안이 완전 지금 육즙 때문에 촉촉해요.
아우. 근데 저는 아까 사장님이 살짝 말씀하신 것처럼 소스를 만드실 때 굉장히 시행착오가 많으셨다는데 이 이유를 딱 알겠어요. 이게 진짜로 소스가 그냥 약간 일반적인 돈가스 집에 나오는 소스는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지금 푸는 것도 이쑤시개로 퍼야 되죠? 저는 상관없고. 야, 이거 진짜
진짜요? 면까지 지금 이쑤시개로 먹는 건가요? <laughs>
너무 좋다. 와, 맛있는 냄새 난다 진짜. 와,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이거 어떻게 이쑤시개만 먹어? 못 먹어요, 이쑤시개로. 어떻게 한 개씩 먹어?
포크로 한 입만 드셔보세요라고 하고 얘기하고.
안 싫어요. 안 해.
지금 다 드시려고 하시는 거죠? <laughs> 아니야, 나도 할 수 있어.
한 가득 먹어야 맛있는데.
아, 지금 기술을 터득해가지고. 잠시만요.
우와.
<laughs>
다음은 연어덮밥인데, 예, 따로따로 드시라는지 알겠어요.
숟가락으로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제가 말한 것처럼 큐브로 돼 있으면 섞어서 먹잖아요.
네.
이렇게 간장에 넣어서.
그쵸.
근데 얘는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 진짜로.
한번 탑을 한번 쌓아볼게요.
네.
잠깐만요.
어우, 먹을 줄 알아, 먹을 줄 알아.
이렇게 해가지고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무지게.
야무지게 먹어볼게요.
이게 지금 표정 잘 보자. 왜냐면 저처럼 말도 더듬네. 저처럼 <laughs> 표정이 싹 바뀔 수도 있어. 아니, 이게 진짜 맛있다니까요. 이 여자분들이 진짜 좋아하시는 맛이에요.
이분 시집 안 가시? <laughs> 너무 카메라에 대놓고 입을 너무 크게 보신. 괜찮죠, 소영 씨? 그쵸? 그 표정 나오죠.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좀 달라요. 이거는 맛이.
아니, 일단
아니, 다른 것들도 너무나도 훌륭하고 맛있는데 얘가 너무 맛있는데?
밥이 간이 너무 잘 돼 있어요.
맞아요.
밥이 일단 간이 너무 잘 돼 있고 지금 밥을 먹고 지금 연어가 그걸 딱 싹 감싸고 와사비가 마지막에 탁 들어오는 그런 맛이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이 서강대 대학생분들도 모르고 이 지금 골목기행을 보시는 분들도 모르실 수 있는데 오다가 맞다 하면서 오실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분들에게 PR 한번 해주시죠. 네.
제가 항상 정성을 다해가지고 음식 하나하나 열심히 만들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이제 데이트 코스로도 좋으니까 맛있는 식사하시고 옆쪽에 이제 경의선숲길 가셔서 데이트 마무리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